네, 시즈니도 그렇고 저희 위시도 엄청 기다렸던 위시의 첫 공연 단독 콘서트 날입니다.
첫날이라 그런지 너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데요.
네.
오늘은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요?
맞아요. 저희 엔시티 위시의 공식적인 첫 콘서트 투어의 첫 인사를 드리는 날이니까.
밤하늘 가득 종소리 울려 문득 바라보다 빛나는 내 맘 저 높이 닿으면 이뤄질까. 드리의 초록빛과 별을 따라 첫눈에 보이게
세상 가득 Starry Night.
Baby, I want to stay away. 언젠가부터 모든 게 다 Wishes come true. Stay me 마음이 점점
거리 속 달콤한 향기와 유리창에 가득 비춰진 수많은 캔들처럼
서로 다른 세계 촛불 모여서 녹여 혼자서 남아도 쉽지 않아.
모두
언젠가 분명 모든 게 다 Wishes come true. Stay 내 마음이 점점
It's a present 하나일 때 서로가 빛나 Make it timeless. 눈보라 손에 들면 영원히 내리는 We can make it.
서로 손잡고 서로를 좁히면
이루어지니까.
Yeah, baby, I want to stay with. 언젠가 분명 모든 게 다
Wishes come true. Yeah, 내 마음이 점점 불러붙여 silent. Stay, stay. 언젠가 분명
모든 게 다 Wishes come true.
Stay, 내 마음이 점점
Yeah,
Yeah.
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
설레는 맘만 있어도 가볍게 마음 먹을수록 좀 더 높이 날아갈 수 있을 테니까.
소리 질러!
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해. My love is young and it's strong. 심장이 너무나 빨라. 그냥 이 자리만 멈춰. 함께 춤처럼 난 자꾸 에어 에어. 하늘은 아닐 것 같아. 똑같은 눈에 뜬게 돼. 세상이 어떻게 된 거야? 관심도 없어 보이는 척을 하고 또는 일부러 징징거리기. 이런 내 마음에 아직도 넌지 잘 모르지만 말야. 뭐가 돼. 길이 있다면 지고 싶지 않아 이만큼 왔는걸 아직 끝은 보이지 않고. 다시 다시 backstage 언제든 이제 이 마음 we can willow willow willow. Count one take it 또 전진 혼자 살아보지 can't predict. 숨을 기다리지 race Let's go for the I see vanilla in these eyes. 너는 빛이 비춰와 숲속에 괜한 기춰와 I love the ocean star. 구름 위를 누리며 I see that 오늘 낮이 남았다. 다른 색 벗어난 내 우주 파란색 상상해. Yeah, I see the light in the moon. 그리고 후 나도 깨줘 행복할까. 구름 대신에 거꾸로 쓰고 있는 시선. 어쩌면 난 이곳에 오로지 call me creature. 펼치는 몸짓에 위사지 또 한번 보여줘 필요 없으니까 그런 시선. 난 지금 널 포커스 내 오늘 다들 지켜봐. 괜찮아 try to hypnotize love the world. 구름 위를 누리며 I see we 어느 밤을 남아도 빨간색 펼쳐봐 대보줘 또 파란색 상상해.
Take it there, smell it you like it here, like it here. 次なる駅は君が待ちわびていた Wonderland.
공연 어땠는지 한 명씩 소감 얘기해볼까요?
이런 이렇게 시즈니가 저희의 행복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시즈니에게도 저희가 행복이었으면 좋겠어요.
그 데뷔하기 전부터 계속 꿈꿔왔던 이 순간을 약간 진짜 맞이하게 되니까 막상 진짜 올라와요.
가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. 시즈니 우리 평생 함께하자.
근데 이렇게 또 보여주는 무대가 있고 그리고 봐주는 사람도 있고 이걸 그래서 너무 뭔가 뜻깊은 순간인 것 같아요. 지금 이 시간이.
행복해요? 그러면 뭐 저는 저도 행복하고 만족스러워요. 사랑해요, 여러분.
다 행복했나요? 자, 이제 마지막. 자, 네, 그럼 지금까지 엔시티 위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